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어, 쓰리디 Gaussian Splatting for Real-Time Radiance Field Rendering이라는 논문이고요. 어, 사실은 SIGGRAPH 이공이삼에서 발표된 논문이고 조금 전통적인 딥러닝 어, 방법보다는 좀 그래픽스에 가까운 논문인데 어, 좀 좋은 결과가 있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네, 발표에 어, 이미지 처리팀의 김준철, 최승준, 허정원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이제 가져오게 된 이유는 지금 보시는 데모처럼 쓰리디 렌더링이 굉장히 어, 이렇게 높은 수준으로 이렇게 빠른 속도로 잘 진행이 된다는 점에서 가져오게 됐고요. 밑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그 inference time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 굉장히 빠르게 이거 뭐 십 밀리미터, 아니, per sec, 아, 십 밀리세컨드 정도면은 한 장이 이게 렌더링 되는 굉장히 우수한 기술로 좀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어, 앞에 언급드린 것처럼 neural net을 안 쓰고 어, 이제 neural net 기반, neural net처럼 예, backward 기반의 stochastic 어, gradient descent를 썼고, 그리고 이제 어, 성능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어, 기존의 딥러닝 기반의 너프를 어쩌면 대신할 수도 있는 네, 그런 새로운 방법론이지 않을까라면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네, 그런 방법론이라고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까지 그만 데모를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먼저 그 관련된 연구들을 쭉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좀 옛날 그런 내용들부터 좀 소개를 해드리면, 어, 일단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사람이 어떤 그 이제 어떤 쓰리디 공간을 볼 때 이제 이 보는 그 각도랑 그런 어떤 위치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한 오 개 정도의 파라미터로 정의를 하는 게 대부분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어, 좀 경량화를 해보겠다는 그런 방법론을 이제 통해서 이제 뭐 네 개의 파라미터를 줄이는 그런 되게 좀 초기 연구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떤 쓰리디 공간을 이런 여러 개의 투디 공간으로 나눈 다음에 이 사람이 보는 각도를 이렇게 다섯 개의 파라미터로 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두 평면을 지나는 어떤 한 직선으로 정의를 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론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조금 이제 후대에 이제 이천육 년 정도에 이제 나왔을 때는 한 그 Structure from Motion이라고 해서 이제 요즘 point cloud 기반의 어, 어떤 쓰리디 공간 매핑에 굉장히 근간이 되는 그런 논문이 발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투디 이미지들을 이렇게 쭉 모은 다음에 그 투디 이미지들이 어 이제 어떤 쓰리디 공간에서 매칭이 되는 포인트들을 찾는 방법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이거를 제안한 논문에서 보였던 그런 그 데모가 관광객들이 찍은 유명 관광지 사진을 쭉 모아가지고 이렇게 쓰리디 공간에 매핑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리디 point cloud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게 이 논문의 어떤 굉장히 주요한 contribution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추후 연구는 이제 쓰리디 point cloud를 얻었으니까 이 쓰리디 point cloud를 어, 어떤 좀 더 추가적인 processing을 통해서 이런 mesh 형태, 즉 이런 진짜 쓰리디 모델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런 방법론들도 소개가 됐었고, 해당 논문에서 이 방, 이렇게 만들어낸 쓰리디 모델이 레이저 scanning으로 뜬 쓰리디 모델과 얼마나 유사한지도 비교했는데 꽤 우수한 성능을 보여줘서 이제 이 기반에 되는 기술들이 어떤 좀 정통적인 방법으로 쓰리디 모델링을 해내는 그런 좀 기초적인 연구가 되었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어 이제 neural net을 좀 기반을 해서 어 이런 쓰리디 렌더링을 시도하는 논문들이 나오게 됐고요. 그 중에 하나 좀 예시를 들어드리면은 이제 View Synthesis by Appearance Flow라는 논문이 있을 수가 있는데, 원래 있는 쓰리디 어, 모델에서 이 모델이 얼마만큼 움직이는지를 이제 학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 쓰리디 모델의 특징을 뽑는 그런 인코더가 있고, 그 다음에 이 viewpoint transformation, 즉 이 쓰리디 모델을 몇, 얼마만큼 각도로 좀 이렇게 돌릴 것인가를 이렇게 입력해주는 그런 인코더가 이렇게 딸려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얘가 디코더에서 얼마만큼 이 모델이 viewpoint 변화에 따라서 각 포인트들이 움직여야 되는지를 이렇게 flow로 이렇게 좀 이렇게 정의를 한다고 볼 수 있고, 이 flow에 따라서 원래 있었던 이미지에서 어 이제 색상 정보나 그런 패치 정보들을 가져와서 렌더링하는 그런 초기 방법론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어 이제 neural net 기반으로 이제 꽤 크게 히트를 친 게 이 NeRF 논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너프는 어 어떤 방식을 사용을 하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떤 쓰리디 모델이 있을 때 그 쓰리디 모델을 바라보는 그런 어떤 그 직선을 여기 다섯 개의 카메라 포인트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세, 네 개의 그 파라미터로 이렇게 변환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볼 때 여기 점이 찍혀 있는 이 픽셀에서 쏘는 이게 시야라고 하죠. 이제 카메라가 이제 보게 되는 그 일직선의 광선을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알지비 A, 그게 알브이가 아니라 알파, 투명도로 이제 변환을 해서 이 각 점 사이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게 되고요. 그래서 이 배치된 이 각 색상들을 내가 보는 관점에서 누적을 하면은 내가 보는 그런 어떤 그 투디 이미지가 되게 된다. 그런 다음에 그 투디 이미지랑 이 어, 어떤 그, 그 원래 있었던 오리지널 이미지랑 비교를 하도록 하는 그런 방법으로 너프가 제안이 됐었고, 이제 추후에 이, 이 방법을 토대로 해서 수많은 그런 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variation들이 이제 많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어, 이 엠아이에프, 엠아이피 너프라는 건데, 이 논문에서는 이렇게 한 점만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 이제 최적화를 하거나 모델을 학습을 하는데 좀 어렵고, 그리고 굉장히 디테일한 그런 그 텍스처 묘사가 어렵기 때문에 이 너프가 바라보는 이 시각에서 그냥 한 점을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이 시야에 쭉 들어오는 원뿔 형태의 그런 어떤 공간을 크게 어떤 입력 조건으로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얘가 어 이제 어떤 색상을 띠는지 어떤 분포 형태로 이제 매핑을 해내는 그런 추후 방법론도 있었고, 이런 방법론들도 꽤 굉장히 큰 성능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또 그런 방법론들이 있었냐고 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어떤 구조 자체를 좀 인코딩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논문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 논문 같은 경우는 어떤 픽셀이 있으면은 그 주변부의 그 위치들을 이렇게 indices로 이렇게 정의를 하고, 그런 다음에 원래 있는 그런 어떤 특징 map 자체를 이제 가져오게 됩니다. 이제 그, 그 특징 map을 일종의 hash table이라고 정의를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내가 렌더링하고 싶은 포인트에서 이제 얼마나 가까운지들을 가지고 이렇게 어, 어떤 이 인덱스를 정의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인덱스로부터 가져온 특징을 어, 어떤 feature map, 그러니까 bilinear interpolation으로 이제 다시 만들어서 여기 있는 네 번째 단계의 feature map을 만들고, 이거를 neural net에 넣음으로써 더 훨씬 좋은 성능을 끌어내는 그런 방법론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또 이런 쭉 neural radiance 기반 방법론도 있었는가 하면은 point based 이제 렌더링 방법도 있었는데요. 이 방법론들, 이 방법론이 조금 어떻게 보면은 오늘 논문의 그런 이렇게 좀 기초적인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어, 이 어떤 포인트 주변부를 진짜 완벽한 그런 어떤 평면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타원형으로 대충 이제 근사를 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함으로써 조금 더 computing resource를 줄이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해서 최근에 이제 나온 이런 point based rendering 방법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는 그냥 어떤 구 형태의 모델을 만든 다음에 이제 이 포인트 자체를 다 미분 가능하게 정의를 합니다. 미분 가능하게 정의를 해서 이제 stochastic gradient descent 같은 그런 optimizer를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그런 타겟을 만들어내는 것들을 목표로 하는 그런 방법론들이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논문이랑도 어떻게 보면 가장 좀 비슷한 방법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여러 가지 이렇게 좀 내용들을 나열해 드렸는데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이제 이제 저희 본 논문의 이제 그 본격적인 방법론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쓰리디 point cloud를 먼저 얻어야 되고요. 이거는 앞에 설명을 드렸던 Structure from Motion을 이용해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각 점을 어 이제 initialization을 하게 되는데 이 initialization을 통해서 얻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는 쓰리디 Gaussian입니다. 쓰리디 Gaussian이라고 뭐 좀 어려운 표현을 쓰긴 했는데 그냥 쓰리디 공간상에 있는 그냥 공 덩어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쓰리디 Gaussian들에다가 이제 색깔이랑 어떤 투명도를 이제 입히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원래 이 SFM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 촬영을 했던 이미지들이 가지는 그 카메라 포즈들이 있을 텐데 그 카메라가 바라보는 각도로 projection을 시키고요. 그 projection을 시킨 다음에 각 Gaussian들을 이제 미분 가능한 그런 tile restoration으로 어 이제 이제 렌더링된 이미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 렌더링된 이미지를 이제 실제 카메라가 촬영한 이미지랑 비교를 해서 loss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loss를 계산한 상태로 여기 있는 쓰리디 Gaussian까지 이제 backward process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 쓰리디 Gaussian이 최적화가 되어서 어떤 쓰리디 모델을 이제 얻을 수가 있게 되고 그냥 그 나중에는 이제 inference 할 때는 딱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adaptive density control은 이제 나중에 이, 이 Gaussian들을 최적화를 시킬 때 각각 Gaussian의 크기를 좀 이렇게 그때그때 알맞게 조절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쓰리디 Gaussian이라는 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떤 최종 쓰리디 어, 모델을 만들었을 때 여기 왼쪽에는 이제 실제 이미지들이 나와 있고 여기 오른쪽에는 쓰리디 Gaussian을 visualization 하는 게 보이실 텐데요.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이게 뭔가 공처럼 생긴 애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군데군데 던져져 있죠. 이제 그리고 얘네들이 좀 최적화가 잘 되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게 작은 공들로 샤프한 형상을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단계까지 이렇게 나아가는 걸 목표로 하게 만듭니다. 이제 수식으로 정의가 되게 되는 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냥 Gaussian 어, distribution term을 그대로 가져오고요. 여기 평균은 포인트, 이제 쓰리디 공간상에서 포인트를 나타내게 되고 분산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정의가 되게 되는데 이 분산을 이제 학습을 시키, 시켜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분산 자체가 꼭 그 공의 어떤 형상이랑 크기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분산을 이렇게 어떤 decomposition을 통해서 scaling matrix랑 어 이제 rotation matrix 두 개로 이렇게 쪼개서 이제 학습에 사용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보여드릴 거는 이제 adaptive density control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떤 공으로 묘사하기 조금 어려운 그런 어떤 물체 형상들이 있을 때 이 형상보다 Gaussian의 크기가 작다면은, 아, 아, 작다면은 이 Gaussian을 적당히 복제를 해서 최종적인 형상을 만들어내고, 아니면 너무 크다면은 얘를 쪼개서 어, 두 개로 만든 다음에 이 형상을 모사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을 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이 Fast Differential Rasterization이라고 이제 좀 방법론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제 rasterization이라는 용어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떤 쓰리디 공간상에 있는 물체의 형상을 이제 투디 공간상에 이렇게 매핑을 하면서 이제 표현을 하는 그런 어, 과정을 rasterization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논문에서도 이거를 어떤 시각적 자료로 좀 이렇게 표현하기는 어려웠는지 좀 구구절절 글로 좀 설명하고 있어서 저도 논문에 있는 어, 내용들을 좀 이렇게 가져와서 이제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전체 씬 자체를 십육 바이 십육 타일로 쪼갠다고 합니다. 십육 바이 십육 타일로 쪼갠 다음에 그 각각의 타일의 이미지를 구성하게 되는 Gaussian 덩어리들이 있을 텐데, 근데 걔네들을 선별하는 작업을 수행한다고 해요. 여기서 이 선별할 때 view frustum이라는 그 방법론을 쓴다고 하는데, 이제 쓰리디 그래픽스에서 많이 쓰이는 방법인가 봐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떤 어 이제 촬영 시점이 있을 때 너무 가까운 애들도 제외하고, 그리고 내가 보는 그 영역 바깥에 있는 애들도 제외하는 그런 어 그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 그림이랑 거의 동일하게 너무 가까운 애들은 제외하고 이 시야 밖에 나오는 놈들도 제외를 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는 이 Gaussian들이 어 내가 보는 시점에서 어떻게 어, 어떤 순서로 배치가 되어 있는지 결정을 하는 그런 과정들이 온다고 하고요. 이 과정에서 지피유 radix sort라는 방법을 이제 사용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rasterization 부분인데, 이제 rasterization을 할 때 이제 먼저 내가 이 타일을 이제 각각 십육 바이 십육으로 이미지 전체에다가 이제 나눴잖아요. 그 십육 바이 십육 전체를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제 각각을 이제 하나의 thread로 이제 병렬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육 바이 십육 개의 thread를 생성을 한 다음에 각 thread에서 이 이미지를 구성하는 이제 Gaussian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지를 이제 먼저 쭉 이제 이렇게 이제 sorting이 되어 있을 테니까 이제 앞쪽에 있는 애부터 뒤쪽에 있는 애까지 쭉 이렇게 훑어가면서 이미지들을 이제 얻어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좀 high level 정도로만 이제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저도 graphics를 잘 알지는 못해서 어 이제 좀 appendix에도 다른 내용들이 좀 자세히 나와 있기는 하고 해서 좀 잘 구현은 된 그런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로 이제 optimization 단계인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그냥 엘원 loss랑 이제 피에스에스아이엠 loss를 썼는데 이 에스에스아이엠은 보통 이 이미지들의 quality를 평가하는 이제 어떤 이미지 자체가 가지는 구조까지 포함해서 평가를 하는 그런 이제 metric을 이용한 loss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용을 해서 이제 앞에 있는 그 전체 과정들을 이제 PyTorch로 구현을 했더라고요. PyTorch로 구현을 해서 이제 autograd를 본인들도 좀 적용을 해서 어, 최적화를 수행을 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실까요? 네, 그러면은 이제 실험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dataset으로는 크게 세 가지의 benchmark dataset을 이제 구성을 했고요. 이제 위쪽에 있는 거는 이제 Tank, Temple 해서 이제 그, 그 조금 이렇게, 이렇게 덩치가 있는 그런 어, 피사체들을 대상으로 이제 쓰리디 모델링도 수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미지도 취득한 그런 dataset이었고요. 왼쪽 아래는 엠아이피 너프라고 아까 보여드렸던 데모의 그 영상인데 이제 어 뭐 이제 미국이나 아니면 뭐 유럽 쪽에 이제 가정집에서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뒷마당에서 이게 이미지를 촬영을 하고 똑같이 이제 쓰리디 어 이제 depth 카메라로 이 전체 씬까지 이제 얻어낸 이제 그런 dataset이었고요. 오른쪽 deep blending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영국에서 발표된 논문이었는데 아마 그쪽에서 좀 많이 촬영을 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논문들입니다. 이제 왼쪽 이 여기 있는 엠아이피 너프 삼백육십 dataset이랑 Tank and Temple dataset은 이제 각각 한 백오십에서 삼백 개 정도의 어, 이미지를 하나의 모델을 구성하는 데 썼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량적인 성능만 보면은 일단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다른 모델들에 비해서 어떻게 잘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이런 이미지들을 비교를 할 때 보통 에스에스아이엠이랑 피에스엔알을 좀 많이 쓰게 되는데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엘피아이피에스라고 어떤 neural net이 사람이 평가하는 거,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이미지 quality를 평가하는 거를 이제 비슷하게 이제 모사를 하도록 학습한 그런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사람이 평가하는 metric으로는 거의 제일 이 논문이 이렇게 잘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또 이제 트레이닝 하는데도 이제 다른 트레이닝 기법들은 이제 뭐 물론 조금 짧게 걸리는 것들도 있겠습니다만 한 사십 분 정도로 하나의 씬을 학습을 해놓으면 이제 렌더링 하는 데는 굉장히 빠르게 될 수 있다는 거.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 백삼십사 에프피에스로 이제 여기 나머지 이렇게 보시는 데이터, 아니, 그 방법론들은 좀 따라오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빠른 렌더링 속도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네, Tank and Temple dataset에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비슷한 경향성을 보이는 어, 학습, 아, 그 실험 결과를 보였고요. 네, deep blending dataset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좀 정성적으로 비교를 하면 앞, 앞에 그 논문, 그 처음 데모에서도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게 쓰리디 렌더링을 몇 번 해보신 분들은 진짜 이거 보면 이제 놀라실 수도 있는데, 저도 좀 깜짝 놀랐던 게 여기 뒤쪽에 있는 이 배경에 있는 이 벽돌 모양들을 생각보다 이 ground truth는 굉장히 비슷하게 복원을 해내고요. 그리고 어 여기 자전거에 있는 바퀴살, 이거 굉장히 얇은 feature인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완벽하게 좀 복원을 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기존 방법론들은 뭔가 뭉개져도 계속 조금 뭉개지는, 여기 보시는 엠아이피 너프나 Instant 엠지피, 이 PlanOvelCells, 이 방법론들 모두 다 꽤 최근 방법론들인데, 보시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시야를 가리는 artifact들을 만들어내거나 아니면은 이 디테일한 부분들을 모사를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던 것들에 반해서 이제 이 제안된 방법론이 굉장히 잘 나오는 그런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방법론의 ablation study도 이제 저자들이 진행을 했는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떤 특정 씬에서는 한 칠 케이 iteration만 최적화를 해도 굉장히 잘 모사를 하는 반면에 어, 특정 씬은 칠 케이 iteration으로는 부족하고 한 삼십 케이 iteration 정도 돌려야지 잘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경우에 삼십 iteration 정도 돌려도 되기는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돌리는데 시간이 거의 다섯 배 이상 차이가 나니까 어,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제 참고를 해서 적당히 취사 선택을 하면 된다라고 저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이제 에스에프엠 포인트를 쓰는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이 있을 수가 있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에스에프엠 포인트라는 거를 얻는 것 자체가 이제 쓰리디 이런 그 투디에서 쓰리디를 넘어가는 그런 이제 그 어떤 stitching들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생각보다 좀 까다로운 작업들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수행을 안 했을 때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배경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모사를 잘 못한 반면에 이제 아래에 있는 그 에스에프엠 initialization을 쓴 경우에는 굉장히 예쁜 그런 어 이제 이렇게 이미지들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것들을 저자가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똑같이 이제 정량적인 실험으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보인 것을 이렇게 보이실 수가 있, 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Gaussian이라는 거가 이제 공이다 보니까 그럼 이 공 모양들을 이제 가지고 어떻게 이 샤프한 feature들을 잘 이렇게 모사를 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도 보시는 것처럼 그 생각보다 잘 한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 각 공들이 이렇게 샤프한 feature들을 모사를 하기 위해서도 굉장히 충분히 잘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따라가면서 그 Gaussian들이 분포를 하기 때문에 전혀 어떤 그런 어떤 모사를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저자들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한계에 대해서도 저자들이 분명히 밝히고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 문단에서는 그 이제 카메라를 가지고 이제 촬영이 잘 안 된 부분들, 좀 이렇게 비는 부분들이 있으면 그 부분들은 좀 잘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긴 합니다. 이제 저도 이제 해봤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 방법론이 어떻게 보면은 쓰리디 이미지를 투디 이미지에 투영한 다음에 그냥 대고 그리는 거기 때문에 진짜 안 본 데는 아예 진짜 그냥 이상하게 렌더링을 해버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저자들이 밝히기에는 이거는 이제 우리만 문제가 아니라 이제 엠아이피 너프 삼백육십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문제를 겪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큰 이제 어떤 이렇게 우리만 가지는 한계가 아니라 그냥 앞으로 다 같이 해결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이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어떤 Gaussian을 이제 학습, 이제 어떤 이제 학습을 할 때 이제 가끔씩 너무 큰 Gaussian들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좀 학습이 잘 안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어떤 그 지금 앞에 보여드렸던 씬들은 전부 이렇게 제한된 그런 피사체를 이렇게 삼백육십 도 각도로 돌려가면서 찍은 건데, 근데 예를 들면 이것들을 어떤 건물을 전부 쓰리디 scanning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도시 수준으로 큰 어떤 dataset 적용을 하고 싶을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럴 때는 그 learning rate 자체를 조금 이제 어 이렇게 줄여가면서 학습을 하는 것이 권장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limitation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오늘 발표 내용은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 네, 그럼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